안녕하세요. 도전 팔팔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어, 디씨에스 지시등, 작동 지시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건 어, 어느, 어느 때 언제 사용하는지. 자, 그 표시가 요거죠, 요거. 자, 요거 디씨에스 작동 지시등. 자, 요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누르면 저 계기판에 이렇게 파란 모양이 뜨죠, 그죠? 자, 경사가 있으면서 차가 앞으로 쏠리는 듯한 이런 모양입니다. 자, 이게 언제 사용하는지, 뭐 계기판에 뭐 있지만은 사용을 잘 안 하잖아요, 그죠? 뭐 기능을 알아야 뭐 사용을 하지. 그래서 사용 안 하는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럼 요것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사가 이렇게 심한 내리막을 내려갈 때 좋습니까? 브레이크를 계속 밟으면 라인이, 라이닝이 딸고 뭐 이렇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고 이제 뭐 브레이크를 밟는다 하더라도 에, 조절이 뭐, 어, 쉽게 뭐 잘 그 기계보다는 어, 잘 조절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이때는 디씨에스 작동 지시등을 누른 상태에서 내려가면 어, 적절히 자기가 밟아줍니다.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밟듯이 경사가 심하면 심할수록 더 나눠서 어, 밟아줍니다. 그래서 어, 그렇다고 얘가 브레이크 말을 안 듣는 거 아니고 어, 급, 위험하다 싶으면 어, 급하게 밟으면 또 브레이크 또 기능을 합니다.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기능대로 하고, 그리고 디씨에스는 디씨에스대로 하고, 또 악셀레터를 밟으면 또 악셀레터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에, 그런데 몇 번 해보면 그 편안합니다. 그래서 어, 뭐 긴 거리는 안 되겠지만 짧은 경사가 심한 짧은 도로에서는 음, 그 디씨에스 작동 지시등을 켜놓고 그냥 어, 발을 떼고 그냥 내려가면 됩니다. 자기가 알아서 어, 더블 브레이크를 막 밟으면서 그 속도를 줄여줍니다. 그래서 경사가 아주 급한 곳, 이런 곳에서는 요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따가 어, 차를 몰고 직접 어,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강사, 경사가 굉장히 가파릅니다. 한 오십 도, 사십오 도에서 한 오십 도, 어, 위에서 밑으로 비춰서 경사가 별로 아닌 것 같지만 경사가 굉장히 심한 길입니다. 자, 내려가서 밑에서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.
나는 저 이 스위치를 누르고요. 자, 눌러가 쭉 있으면 놓으면 저기 계기판에 불이 들어오죠, 그죠? 자, 녹색으로.
어, 잠깐만, 요, 요 그림이 요겁니다.
자, 이때 안, 안다. 자, 이거. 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 도전. 잡아주세요. 쭉 그걸 볼게요. 자, 일단은 브레이크하고 악셀에다 발을 다 뗍니다. 자, 그러면 자, 바로 놓겠습니다. 다 놨습니다. 알아서 제어를 해주, 속도를 제어해 주죠, 그죠?
속도가 천천히.
저, 저를 비춰주세요.
음, 키로수를 맞춰.
기, 아니, 길을 비춰주세요, 길을. 자, 경사가 이제 서서히 좀 있기 시작합니다. 소리 나죠, 그죠? 두두두두두 하면서. 예, 경사가 아주 급한 데입니다. 한 오십 도. 아무것도 안 밟고 있습니다. 자기가 알아서 어, 지금 제어를 다 해주는 상황입니다. 이 평지는 악셀에서 살짝 밟아줘도 되고요. 뭐 일단 밟지는 않겠습니다. 한 백 미터 구간을 지금 운행, 운행합니다. 내리막 경사. 갑자기 급경사죠. 그래서 소리가 심하게 나죠, 그죠? 그 눈길에 에이비에스 작동하듯이 그런 소리니까 뭐 크게 차 부사지는 소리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자, 경사가 또 나타납니다. 됐습니다. 안전하게 평지까지 다 내려왔습니다. 자, 일단 차를 멈추고. 자, 오늘은 어, 차량 디씨에스 작동 지시등에 대해서 어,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어떻게 그 활용을 하는지, 에, 있지만 잘 사용을 하지 않지만 기능을 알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손가락 가리키는 저 기능이죠, 그죠? 그리고 이제 다 내려오면 끄면 됩니다. 이제 평지로 갈 때 평지로 일단은 쭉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이제 이렇게. 자, 끄고 가면 되겠죠, 그죠? 감사합니다. 도전 팔팔이었습니다.